안녕하세요. 승원전자 전자칠판 대표 송기순입니다. 지난 편에 이어 오늘은 다양한 곳에서 전자칠판을 찾아주고 계시는데요. 각 기관의 특징에 맞게 잘 선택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해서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 저희 전자칠판은 사이즈가 65, 75, 85, 86, 98 총 5가지가 있는데요. 교육기관에서는 대형 사이즈는 선호하셔서 85, 86 사이즈가 많이 나가고 있어요. 85와 86은 스펙 차이가 있는데요. 85는 3122D2 스펙이고 86인치는 3588 스펙으로 최상의 스펙을 자랑합니다. 스타트업 그리고 보통 회사 등은 75인치 중형 사이즈를 선호하시더라고요. 보통 집안의 TV가 65인치가 많이 사용되듯이 기업은 75인치를 많이 선호하고 있어서 가장 인기 많은 사이즈랍니다. 보통 집안의 TV가 65인치가 많이 사용되듯이 기업은 75인치를 많이 선호하고 있어서 가장 인기 많은 사이즈랍니다. 75인치 스펙도 3112D2 스펙입니다. 보통 공간이 크지 않은 소사무실이나 공용 공간에서의 사용에서는 그나마 이동이 편리한 65인치를 선호하시는데요. 이는 아무래도 무게가 남자 혼자 들 수 있는 무게이다 보니 이동에 편리함이 있어서 선호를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공간의 차지가 조금 작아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설치 부분에 있어서는 벽걸이형, 스탠드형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동 없이 고정하고 싶다 하시면 벽걸이형을 하시면 되고요. 나는 자주 이동을 한다 하시면 스탠드형을 하시면 되세요. 저희 스탠드 같은 경우는 어린이 전용 스탠드가 있기 때문에 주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아이들이 있는 공간에서는 어린이용 전용 스탠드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사이즈 안내와 설치 방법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짧게 짧게 계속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편에 또 봬요.
전자칠판만 있으면 게임도 하고 보류도 할 수 있을 텐데.
단순한 전자칠판이 아닌 아이들이 직접 터치하고 협업하며 배우는 살아있는 교실, 그리고 중소기업 회의실, 다양한 사업장에서의 업무 효율 상승까지 대형 모니터를 통한 사업장 광고 모니터까지 가능합니다. 100여 가지 게임형 콘텐츠와 직관적인 터치로 집중력 향상, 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5가지 모니터 사이즈로 준비했습니다.
홍보, 메뉴판, 회의까지 한 번에 해결하는 올인원 솔루션. 애플 플레이보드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전국 유치원, 중소기업, 소상공인, 사업장 외 다양한 현장에서 실무진들이 선택한 애플 플레이보드. 특화된 어린이 키 높이에 맞춘 승원전자만의 어린이 전용 전자 칠판 스탠드. 교사용 원격 관리로 아이들의 미래를 책임집니다. 16년 기술 노하우로 완벽한 AS는 기본입니다. 자동 업데이트까지. 승원전자 주식회사는 고객의 성공을 위한 진정한 파트너입니다. 지금 바로 애플 플레이보드로 교육과 비즈니스의 미래를 열어보세요.